뭐하는 거야? 어서 신노조를 놓아줘! 당장 멈추게. 야시로 봉행님이 올 줄이야? 흥! 우린 우리 어르신 말만 듣고 복종한다고? 그런가? 그럼 실례하겠네. 진장 철수해! 당장 어르신께 알려! 어, 이봐, 거기서! 저출 필요 없습니다. 미끼가 있어야 고기가 잡히는 법. 가게둡시다. 방금 싸우면서 그들이 바닥에 열쇠를 떨어뜨렸던데, 신노조부터 구하죠. 근데 그 아수라장 속에서 열쇠가 어디로 갔을까요? 어, 어, 너구리야! 제가 가져간 거 아니겠지? 따라가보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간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절 철창에 넣은 채로 바다에 던질 거라고 했거든요. 아니지? 아가씨의 결혼을 제말좀 들어 주세요. 누군가 아가씨의 결혼을 이용해서 나쁜 짓을 하려고 해요. 진정해 신노조. 우리도 알고 있어. 네? 그건 저희도 어느 정도 눈치챘어요. 지금까지의 상황은 제 생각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 계획을 세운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다음 행동을 취할 테니 어서 대책을 찾아야 해요. 야시로 봉행님께서 친히 이 일에 관여하실 건가요? 삼봉행뿐 아니라 이나즈마 전체의 안정에도 영향을 주는 이상 제 중립적인 태도도 여기까지입니다. 쇼군님은 무의미한 권력 싸움을 싫어하시죠. 전 쇼군 휘하의 봉행으로서 그분을 위해 번잡한 일을 처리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일리 있어요. 우선 바로 돌아가지 말고 어디 숨어 있어요. 여행자 페이몬, 저희도 이곳을 떠나죠. 아, 야시로 봉행 가준이 아니십니까? 아무런 이유 없이 이곳에 와서 제 사람들을 다치게 하셨다고 들었습니다만, 설마 비밀리 무언가를 계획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 이곳에서 사적인 형벌을 가한다는 소식을 듣고 책임감 있는 이나즈마의 관리로서 보고만 있을 수가 없었어요. 신노조가 당신의 가신이라고 해도 율법상 그를 함부로 대할 권리는 없을 텐데요. 사적인 형벌이요? 그럴 리가요. 교육 좀 했을 뿐입니다. 일개 조의병이 뜬금없이 아가씨 앞에 나타나서 무례한 말을 짓거리는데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가씨께서 얼마나 놀라셨는지요. 그 말은 배우에 어떤 일이 있는지 전혀 모르신다는 겁니까? 뜬금없다뇨. 두 가문의 혼인은 경사인데 지잘난주라는 졸병 하나가 일을 복잡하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없는 일을 자꾸 만드는데 뜬금없는 게 아니면 뭐란 말입니까? 아가씨가 구조 가문의 시집을 가셔도 히라기 가문의 아가씨인 건 변함 없습니다. 간조봉행의 가장 존귀한 분이시지요. 그러니 저희는 충성을 다해 아가씨를 모시고 걱정을 덜어드릴 것입니다. 충성을 다하는 건 저희의 원칙입니다. 이 정도 각오도 없는 졸병이 오히려 아가씨를 이간질 시키다니, 대체 무슨 의도일까요? 뭐, 열정이 넘쳐서 그럴 수 있다 해도 고귀하신 가주님께서 그 졸병이랑 같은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되지요. 으씨, 말빨 장난 아니네! 완전 열받아! 그 말을 들으니 생각났군요. 제가 야시로 봉행이 되고 나서부터 매일 재밌는 일들을 봤거든요. 혀가 아주 길어서 매듭을 두 번이나 지를 수 있는 새가 있다고 한 외국 상인이 그러더군요. 식견이 넓으신 분이니 이 진귀한 새가 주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맞혀 보시죠. 그그건 관상용 애완동물로 키우나요. <laughs> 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 새는 애완동물로 키울 수 없을 뿐더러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잡았다 하더라도 혀를 잘라 창밖으로 버리는 수밖에 없죠. 그도 그럴 게 다들 이렇게 말하곤 하거든요. 긴 혀를 가진 그 새는 시끄럽고 허튼 소리만 하는데 다 허세일 뿐이지. 무슨 야시로 봉행님, 저희 간조 봉행을 비꼬러 오신 겁니까? 그럴 리가요. 간조 봉행분들은 모두 강직하고 책임감 강한 어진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이 당신처럼 교활한 술술을 부리며 아가씨를 간조 봉행 자리에서 끌어내리려 하진 않죠. 가주님, 말할 땐 증거가 있어야지요. 증거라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만 저 유력한 증인이 중점을 파악하자 바로 그를 없애려 하셨지 않습니까. 이런 마츠오라 가문도 명문가에 속하는데, 평범한 가신보다 충성심이 떨어지는 것 같군요. 배울만큼 배우신 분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술수나 부리다니, 똑똑하다고 해야 할지, 우매하다고 해야 할지요? 쇼군님을 위해 일하면서 다른 분들의 훌륭한 점은 하나도 못 배우고, 이익에 눈이 멀어 앞날을 망치는군요. 전 화난 게 아닙니다, 마츠오라님. 속상할 따름이군요. <laughs> 그런가요? 아무리 똑똑한 가주님이라도 절 어찌하실 수 없을 텐데요. 기껏해야 간조봉행 내부의 일입니다. 저희만의 처리 방식이 있다고요. 다른 가문 일까지 간섭하려 하시다니. 그럼 저도 제 마음대로 가주님의 의도를 추측해봐도 되겠지요. 가주님께서는 간조봉행과 텐녀봉행이 같은 편에 서면 삼봉행의 균형이 깨져 야시로봉행의 지위가 위협되는 게 싫으신 거지요. 그래서 저희 두 가문의 혼사를 막으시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게 생각하셨군요. 삼봉행의 이해 관계에 대해 저보다 신경을 더 많이 쓰시는 듯하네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결혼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결혼 공문을 이미 발표했으니 소식이 이나즈마성 전체에 퍼졌을 거라고요. 쿠조카마즈 님과 히라기 치사토 님의 연애 사실을 몰랐던 시민들 모두 이에 관해 얘기하고 있을 게 분명합니다. 소식이 퍼진 순간부터 이 결혼은 진행되기로 정해졌다구요. 음 그렇군요. 제가 틀린 것 같네요. 네. <laughs> 잘 알고 계시는군요. 평범한 사람보다 똑똑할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군요. 감히 사토하야토, 당신이 감히! 술을 다 드셨으면 이제 제 차례군요. 무슨 말씀이신지? 설마 진심으로 결혼하면 간조 봉행과 택요 봉행이 같은 편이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오히려 간조 봉행이 고립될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는지요? 예? 음, 당신과 대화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제 말은 끝났으니 이만 떠나도록 하죠. 그들도 다 계획이 있었지만 제가 미리 대비해둬서 다행이군요. 제 생각대로 그들이 밖으로 모습을 드러냈어요. 일단 이나즈마 성으로 돌아가서 상황을 살펴봅시다. 자세한 내용은 그 다음에 알려드리죠. 이거 봐요! 간조봉행 히이라기 가문의 아가씨랑 텔려봉행 쿠조 가문의 둘째 도련님이 결혼한대요! <laughs> 두 분만큼 잘 어울리는 커플은 없을 거야. 너무 갑작스럽네요. 이런 얘기 전에 한 번도 없었는데... 축복해 드리자 이한 걸음 내딛기 정말 어려웠을 거야. 오셨군요. 실은 방금 저와 치사토의 결혼 소식이 공개됐다고 들었어요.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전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아... 어, 그건... 말하자면 좀 복잡한데... 군요. 누군가 저희 결혼을 이용하려고 이대로 결혼해도 쿠저님께는 큰 영향이 없겠지만 히라기 아가씨의 상황은 다릅니다. 그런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에요. 하지만 결혼에 대해선 진심입니다. 최선을 다해 치사토를 지켜주겠다고 약속도 했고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가씨는 쿠저님의 보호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즉. 아가씨가 난관을 헤쳐나가기 위해 반드시 당신의 보호가 필요하다고 느끼셨다면 아가씨가 이미 무언가를 잃었다는 거겠죠. 그건... 구조님을 질책하려는 게 아닙니다. 소중한 사람을 지키고 싶은 건 당연하니까요. 구조님이 지혜롭고 따뜻한 분이란 것도 압니다. 아가씨에 관한 일이 아니었다면 더 냉정한 판단을 하셨겠죠. 구조님이 좋아하시는 아가씨는 부드럽지만 강하고 자주적이면서 결단력 있는 분이지 않습니까? 그런 아가씨가 당신과 결혼하기 위해, 앞으로는 당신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해요. 그래도 괜찮으신가요? 전 치사토를 진심으로 사랑해요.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녀가 고통받고 다른 사람에게 이용당하는 건 보고 싶지 않아요. 야시로 봉행님 말이 맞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너무 이기적이고 단순하게 생각했군요. 하지만 너무 늦었어요. 이미 곳곳에 국문이 붙었어요. 제게 계획이 있는데 이 계획은 나쁜 역할이 필요해요. 구주님, 이 계획을 실행하려면 저와 같이 나쁜 역할이 돼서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래도 괜찮겠습니까? 말씀해 주세요. 만회할 수만 있다면 뭐든 좋습니다. 간저봉행 사람들에게 결혼만으로는 간저봉행과 태녀봉행이 한편이 될수 없고. 오히려 간조봉행이 고립될 수 있다고 말해뒀습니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들이 결혼을 이용해 희이라기 가문을 무너뜨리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이 일을 성공시키려면 텐요봉행이 이 결혼에 대해 다른 의도가 없어야 해요. 하지만 안수령 사건 이후 텐요봉행이 이미 세력이 약한 간조봉행을 처리하려 했다고 가정하고 구조님이 텐요봉행을 이어받고 다른 행동을 취하지 않은 게 아가씨 때문이라면 가장 좋은 방법은 야시로 봉행의 지지하에 하루 빨리 결혼을 성사시켜 아가씨를 데려오는 겁니다. 그러면 텐요 봉행의 집권자로서 더 이상 불필요한 걱정을 안 해도 되죠. 그렇군요. 지금 상황과도 딱 맞아떨어져요. 맞아요. 히라기 아가씨 입장을 바꾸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하루 빨리 처리해야 할 짐에서 없어서는 안될 존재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가씨가 간조 봉행에서의 지위도 굳힐 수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배우의 관계망을 알게 되면 이 결혼을 막으려고 할 거예요. 그들이 직접 일으킨 문제는 뭐, 알아서 해결하게 두자고요. 알겠습니다. 아, 관, 관계망이 뭐? 아, 아, 못 알아듣겠어. 아, 아, 그냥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알려줘! 배우의 이야기가 간조 봉행 사람들 귀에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저와 얘기했던 마츠우라님이 사태를 파악했다면 아마 각종 위기에 대처하려고 머리를 굴리고 있을 겁니다. 그럼 분명 이나즈마 성에 사람들을 심어두겠죠. 저희가 할 일은 그 정찰꾼들에게 가짜 정보를 흘리는 거예요. 구조님은 따로 하실 일이 있습니다. 어, 시간이 다 됐군요. 제 닌자가 정찰꾼 한 명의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가서. 그가 걸려들지 확인해 보죠. 저 사람이 바로 마츠우라 가문의 정찰자입니다. 들키지 않게 조심히 따라가죠. 봤어? 방금 쿠조 카마즈님이 사람들을 데리고 지나가셨어. 관련 있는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지만 결혼에 관한 일이면 저렇게 딱딱하고 조급한 표정을 짓지 않을 거야. 게다가 부하들한테 많은 일을 시키신 것 같은데 너무 과하지 않나? 많은 텐요 봉행사람이 이도로 갔던데, 아마 두 가문의 결혼 때문 같아. 다 합치면 백 명은 좋게 될 거야. 웃을 일이 아니잖아. 무슨 일 있는 건 아니겠지? 아 부족 하마지님의 지나친 걱정이었으면 좋겠네. 소식은 퍼졌지만 어르신이 걱정하신 일이 일어났을지도 몰라. 신부마지에 이렇게 많은 사람은 필요 없을 텐데... 안 되겠어. 가서 상황을 좀 살펴보자. 아... 가버렸어... 예상대로군요. 따라갑시다. 아... 댄요봉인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저... 혹시... 여기 무슨 일 있나요? 전 상인입니다만, 갑자기 경비가 삼엄해서 좀 무섭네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들으셨겠지만 쿠조 카마지님과 히이라기 치사토님이 곧 결혼하시거든요 쿠조님께서 아가씨를 미리 이나즈마 성으로 데려오고 싶어 하세요 그, 그렇군요 저희들이 아가씨를 위해 길을 터줄 겁니다 텐녀 봉행은 저희 말고도 앞으로 가면 더 있습니다 다 같은 목적으로 있는 거죠 너무 과한 거 아닌가요? 그래야 다들 구조님이 희일하게 아가씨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알수 있을 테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극진의 대우를 해드리라고 하셨어요 그, 그렇군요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그럼 이만 큰일이야 어르신의 예상이 맞았어 길가에서 호위 중이라곤 했지만, 어르신이 아가씨를 못 떠나게 막으면 분명 이도로 쳐들어올 거야. 아니, 아가씨가 떠나면 더 쳐들어오려고 하겠지. 지금 텔류 봉인과 대치해봤자 어르신께 승산이 없어. 어서 돌아가서 어르신께 알려야 돼. 가버렸어. 이제 됐습니다. 씨앗은 뿌려졌으니. 지금 상황에선 그 어떠한 의욕도 공포심의 자양분이 될 거예요. 이제 천천히 자라고 발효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폭풍 전의 고요함이 가장 불안한 법이죠. 아휴, 정말 순순히 잘못을 인정할까? 궁금하면 이틀 뒤에 이도에 가서 히하게가은 상황을 확인해 보세요. 전할 일이 남아서 이 일은 당분간 그만 걱정하겠습니다. 주사이는 이미 던져졌으니 곧. 행복할 거예요. 이런 일을 한두번처리한게 아니거든요. 그럼 다음에 뵙죠. 히라기치사토 씨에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군요. 가버렸네. 정말 일이 아야토 생각처럼 흘러갈까? 응, 나도 같은 생각이야. 이틀 뒤에 이도로 가보자.